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게임이 아닙니다. 제가 말해요. 오늘 처음 유튜브를 해서 <laughs> 계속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해볼 게임은 아니고 치킨 먹방. 제가 말이에요. 먹어봤더니 인생에서 제일 맛있다 라고 소리칠 만큼 엄청 맛있었습니다.
네.
죽기 전에 무조건 먹어야 할 치킨.
네, 죽기 전에 얼른 먹어보세요. 이 치킨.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그만두고 요 치킨 먹방 하세요. 먹방.
이 치킨을 먹으면 바삭바삭한 느낌이 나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절할 확률도 많고. 하지만 우리 엄마도 치킨을 먹으면 너무 맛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먹방을 찍겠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먹방을 얼른 먹어야 되니까 얼른 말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맛있는데 지금 어쨌든 너무 배가 부른데? 일단 먹어요.
역시 먹방은 제 맛입니다.
역시나 최고.
역시나 최고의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얼굴을 사라지게 만들 없습니다. 그럼 먹방 실패입니다.
설마 그럴 리는 절대 없겠죠? 저는 말이에요. 살만 골라 먹어서 살 다 먹겠습니다. 다 먹어도 되나요?
네.
우리 둘이 같은 O형이라서
네. 저 사람은 저보다 2살 많은 9살, 전 7살입니다.
같은 형제.
그리고 같은 형제죠. 그리고 우리 가족은 엄마, 아빠 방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먹방을 시작해야 돼. 그만 말하고.
먹방 타임입니다. 계속 먹읍시다.
네, 살만 먹어주세요. 제가 이건 뜯어서. 아이고.
우리가 할 목표가 말이에요. 치킨 살만 먹기. 겉에 있는 거 빼고 다 먹을 거야.
네.
딱딱하다.
네. 하지만 지금은
아, 입에 다 더러워졌죠?
네, 손도 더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손에 노란색이 묻은 거 보이죠?
이게 프링클입니다. 정말 치즈 맛이 납니다.
진짜 치즈입니다. 자, 전 손을 씻고 오겠습니다.
아.
아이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준이는 손 씻는 쟁이에요. 전에도 손 씻는다고 말했거든요. 일단 계속 먹방을 하겠습니다.
네.
아, 이런 목표는 살먹기라서 자, 치킨을 골라올게요.
바로. 자, 더 치킨을 가져올까요? 자, 치킨을 더 가져옵시다.
치킨이 몇 조각 남았습니까?
자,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밖에 안 남았으니 얼른 하이라이트로 먹어야 됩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설마 10분 안에
치킨.
다 먹는 건 아니겠지? 아, 제가 지금 좀 배부른 상태라서 치킨 그 요 종이 보이죠? 요게 치킨 가루입니다. 민준군 뜯어주세요. 치킨. 똑바로.
자, 어떻게 뜯을까요?
그냥 빠세 부수세요. 요 치킨, 요 제일 작은 치킨부터 하세요.
자, 빠세.
이 살이 아주 큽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겠지만 빰빠람.
자, 손을 씻고 얼른 장갑을 끼워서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괜히 말했잖아요. 민준이는 손 씻는 쟁이에요. 정말 똥만 묻어도 손만 씻어요. 휴지로 닦으면 되죠. 바로. 민준군 빨리 오세요.
잠깐만요. 장갑을 끼고 오겠습니다. 장갑이 없어. 나 어떡할까요? 장갑 하나가 있군요.
아, 이건 실시간이 아니라서 좀 아시겠지만 요거는 그냥 2시간짜리가 아니라 그냥 원래대로 똑같은 거예요.
자,
이번 주제는 살만 찌적 먹기라서 그냥 괜찮아요.
아이고. 오늘 여기서 그만 먹고.
자, 왔습니다.
이제 손민정은 빨리 치킨을 먹어야죠. 아직 한 그릇 못 먹다 했잖아. 전 이제 3개나 고요. 3개.
자, 이제 뜯어주겠습니다. 자, 제일 큰 거부터 먹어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크기만 잘 보이게요. 정말 먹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
우와.
손민정 군 빨리 먹으세요, 치킨을. 저는 이제 4개니까 5개예요. 그러니까 뭐. 아, 이제 4가지 남았다.
네.
이제는 이제 한 개도 못 먹어서.
이거 하나 먹었거든요.
빨리 마칩시다. 빨리 나갑시다, 손민정 씨. 이것만 먹으면 나가도 돼요.
자, 치킨 살 먹방에서 살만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